안녕하세요. 장꼬입니다. 오늘 현재 삼월 이십삼일 일요일이고요. 한 시 오십 분, 낮 한 시 오십 분입니다. 현재 기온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이십칠 도입니다. 아니, 엊그제 눈이 왔다가 지금 이렇게 날씨가 진짜 미친, 음, 음, 널뛰기 하듯이 그렇네요. 지금 개나리는 활짝 피, 아, 개나리도 이틀 전쯤에 폈습니다. 지금 개나리가 지금 계속 피고 있고, 벚꽃이, 이게 현재 벚꽃인데 보이십니까? 지금 꽃망울이 지금 맺혀 있는데 이번 주, 다음 주 후반? 다음 주 중반, 후반? 다음 주 주말에는 활짝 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지금 경주 소방서 가는 길인데 이쪽보다 저쪽에 동천동 서라벌 여중 가는 길이 있거든요. 거기 벚꽃이 경주에서는 제일 빨리 핍니다. 자, 실시간 벚꽃 개화 상황을 벚꽃 특파원이 전해드리겠습니다. 빠이빠이. 지금 여기는 경고사거리입니다. 분황사 가는 쪽이고요. 어, 지금 이쪽은 꽃망울이 지금 막 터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이틀? 내일이라도 필 것 같고 주말에는 일단 피크가 될 것 같습니다. 수학적 확률로는 구십 퍼센트, 이번 주말 만개, 통계적 확률상으로는 구십삼 점 이 퍼센트. 이거는 저만의 계산법. 일단 다음 주가 피크일 것 같네요. 어, 여기는 천마총 그 유명한 그 돌담 벚꽃길입니다. 여기는 왕벚꽃이고 지금 이쪽에 있는 벚꽃들은 곧 터지려고 합니다. 여기가 제일 빨리 필 것 같네요. 지금 보시면 내일이라도 터질 것 같다.
이 길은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음, 포장마차가 있었던 길입니다. 그때 정말 운치가 있었는데, 네, 지금 포장마차는 없고 이렇게 예쁘게 거리가 조성되어 있죠. 요 담 너머 천마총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쪽샘지구. 그 다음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면 첨성대가 나옵니다.